백신 프로그램을 까는데 저런 adware를 무심코 설치하게 만드는 거는 이건 잘못된 거예요. 자, 박사님, 사장님이 옛날 옛날 컴퓨터 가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손님들한테 맨날 이야기했던 게 있었거든. 백신 프로그램 많이 깔면 안 좋습니다. 정말 20년 넘게 컴퓨터 장사를 하면은 컴퓨터를 갖고 오는데 보면 백신을 막 3개, 4개씩 깔려있는 분들이 아직도 많아. 그래서 컴퓨터 느리다고.
네.
이게 분명히 느릴 컴퓨터가 아닌데 백신 프로그램 많이 까는 분들의 심리는 그렇죠.
보안도 있으시고 최대한 바이러스 안 걸리시고 싶은 마음이 아무래도 커서 그러신 게 아닌가.
그리고 또 우리 찍는 시점에서 또 그저께 터졌던 SK 사태 이런 걸 보면서 큰일 났다 싶어서 몸이 좀 아플 때 막 박카스도 먹고 막 먹는 것처럼 내 컴퓨터 좀 찝찝해 때 이러면은 백신 프로그램을 또 깔고 깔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백신 프로그램을 과연 까는 게 좋으냐, 사실 윈도우 디펜더가 가장
좋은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윈도우 디펜더를 쓰면서 주기적으로 한 번씩 malware 제로킷, MZK 같은 거 한 번씩 돌려주면 괜찮다 입장입니다.
사실 완벽한 백신은 없어요. V3 하나 까나 이거 5개 깔려있으나 뚫으려고 마음먹으면 어차피 다 뚫는 거거든. 그렇죠. 그래서 얘들이 중복된 검사를 계속하고 또 가끔씩은 V3가 어베스트를 잡아. 그리고 노턴이 맥어피를 바이러스로 잡고 서로 막 잡으면서 문제가 생기기도 하죠.
서로 잡기도 하고. 네.
그래서 오늘 백신을 얘를 깔아서 어떻게 효율이 나오느냐, 얘를 지우고 또 얘를 깔고 얘를 깔고 하나씩 깔아보고 그 다음에 중복해서 두 개를 깔았을 때, 세 개를 깔았을 때 이렇게 깔아서 컴퓨터가 어떤 상황이 되는지 테스트를 해볼 건데, 어떤 식으로 테스트를 해야 이 보시는 분들이 아, 백신을 많이 깔면 안 좋다라는 거에 대한 안 좋습니다. 안 좋던데 그걸 어떻게 보시는 분들한테 제발 백신 많이 안 까셔도 됩니다 이런 말을 전달을 잘 할 수 있을까요?
네. 전달이 될까? 네. 일단은 CPU 성능 테스트하기 제일 좋은 시네벤치 돌려볼 건데, 그냥 상태에서 한번 돌려보고 말씀하셨던 백신 하나씩 깔아서 이제 얼마나 점수가 떨어지는지 객관적인 지표니까요, 사실.
그렇죠. 그리고 CPU 점유율도 좀 보면 어떨까요?
네, 점유율도 이게 사실은 백신을 깔면은 컴퓨터 키는 속도가 저는 느려진다고 느끼거든요.
많이 늦어져요.
예, 처음에 킬 때 켜지자마자 바로 작업관리자를 켜가지고 얼마나 검사하는데 리소스를 사용하나.
그렇죠. 그런 것도 좀 봐야 되고, 사실 저도 램도 좀 먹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은 초점을 CPU에 맞춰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고전에 이제 사양 설명 한번 먼저 드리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아주 아담한 메인보드 <laughs>
그렇습니다. 예. 왜 이렇게 낮은 사양으로 하셨죠?
경험을 해봤을 때 은행 업무 많이 보시고 사무 업무를 많이 보실 때 백신을 좀 많이 까는 경향이 있으세요. 뭐 민감한 개인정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사실은 그게 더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죠.
예, 좀 차이가 더 눈에 보이게 사무용 일반 i3 들어가는 14100에 내장 그래픽 딱 들어가는 걸로 램은 16기가 하나 넣어놨고 14100에 윈도우는 깔끔한 상태이고요. 따로 뭐 크게 많이 안 깔려있고, 보시면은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여기 지금 초반에 20% 좀 먹다가 잠깐 내려왔는데 이렇게 먹고 있는 anti-malware 서비스가 있거든요. 요게 윈도우 디펜더입니다. 윈도우의 백신이 안 깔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항상 기본적으로 작동하는 요 윈도우 디펜더가 있어서 디펜더도 초반에 100%를 먹다가 한 20% 조금 먹다가 1, 2%대로 내려오긴 했거든요. 그러면은 기본 상태에서 바로 요 시네벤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쨌든 얘는 100%를 다 끌어내야 돼, 시네벤치를 돌릴 때. 근데 만약에 V3가 CPU를 한 2% 정도를 지가 먹어버린다면은 2%의 성능을 뺏길 거고 그렇지 않을까.
네. 덜 나오는 거예요. 네, 강변북로 대비하면은 원래는 요 구간을 100km로 평균 속도로 통과를 했는데 음주 단속이 하나 껴있으면은 네, 떨어져서
속도가 뚝 떨어져서 그러니까 10분에 갈 거리를 11분이 되고 12분이 되고 13분이 되고 14분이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하면 되겠네. 백신이 몇 점을 뺏어가느냐.
그죠. 예.
그러면 이제
백신마다 몇 점이 마이너스 됐는가 요 처음 대비해서 더 잘 나오면 어떡하죠?
그러면 백신을 깔으라고 해야지. <laughs> 그러면 V3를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네. 항상 말하고 싶던 게 요 주물 샵 페이지로 설정과 즐겨찾는 쇼핑 가로채기 추가, 이게 백신을 깔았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adware를 까는 거지 않습니까?
얘들이 바이러스잖아. 그렇죠.
지금 저 깔기만 했는데 <laughs> 요 창이 나왔어요.
백신 프로그램을 까는데 저런 adware를 무심코 설치하게 만드는 거는 이건 잘못된 거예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V3나 알약을 깔면서 저런 게 깔릴 거라고 의심하지 않거든.
이 상태로 재부팅 걸어가지고 얼마나 점유율을 먹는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확인을 해보면은 역시 100% 먹고 있고, 지금 V3가 이렇게 살짝 보이거든요. 요거 ASDF가 V3 백신 쪽 소프트웨어인데 얘도 비슷하게 초반에 잠깐 20% 먹었다가 켜지고 나니까 그래도 좀 내려갔습니다.
지금 디펜더는 자동으로 off가 되네.
네, 지금 보시면 이 상태에서 백신을 깔고 나면은 여기 디펜더 아이콘조차 사라져요. 아까는 있었었는데 디펜더를 혹시나 해서 켜보면은 안내 V3 라이트가 깔려있으니까 요거를 써라 라고 다 알아서 꺼버립니다.
양심적이네.
네, 사실 점유율은 비슷하게 먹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바로 이제 시리벤치도 이렇게 해서 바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디펜더가 꺼지고 V3가 돌아가는 거니까 결국은 지금 원 백신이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쵸?
이건 어쨌든 백신이 하나씩 구동이 된 상태라 점수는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차장님 예상은
8500점 똑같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한 8300점쯤?
그러면은 V3가 소스를 너무 많이 먹는 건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더 먹지 않을까. 8890점 나왔어요.
8890점.
네, 바로 네, 알약 바로 깔아보겠습니다.
V3를 지우고 알약을 깔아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처음에 이제 라이센스 계약 동의, 뭐 항상 하는 동의하고 오케이 설치, 빠른 설치랑 경로 지정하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부터 왼쪽 아래 알집 초과 설치가 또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거
빠른 설치를 눌러보면은 설치가 쫙 되고요. 알약은 그래도 금방 깔리네요.
잘못하면
이게 잘못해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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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다 보면 이게 어떤 방식인가 봤더니 아까 알집 설치가 있었잖아요. 끝나고 알집을 깔아요. 알집을 설치할 땐 또 알툴바를 <laughs> 깔아요. 끝났을 때 다 끝났네 하고 그냥 아 광고냐고 확인을 누르면은 얘가 깔려버려요.
설치하겠습니까?
이것도 한 번 더 눌러줘야 되고, 익숙한 요 알약 화면 일단은 그럼 얘도 한번 재부팅 해보고 얼마나 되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고 점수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알약 키면은 지금 바로 오른쪽 밑에 이렇게 알약 아이콘도 뜨고 광고가 또 하나가 떠요. <laughs> 알약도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습니다.
아이고,
그냥 1% 내외로 그렇게 심하지는 않게, 오히려 지금 요 나온 광고가 더 <laughs> 많이 먹어요. 요 WebView 관리자 요게 여기 광고에 있는 요 인터넷 창이거든요. 이걸 지우고 나면은 광고 때문에 2% 좀 넘게 3% 정도 광고 때문에 많이 먹는다. 바로 해서 돌려보면은 8756. 조금 내려가긴 했는데 그렇게 사실 큰 차이는 안 나게. 그러면은 알약도 바로 지우고 어베스트.
아, 양면 높은 위 어베스트.
이게 일단은 그리고 알약은 역시나 지울 때 알약만 안 지워지고요.
<laughs>
알툴즈 업데이트를 지워야 되고요. 또 몰랐는데 알매니저까지 깔렸어요.
아, 이게 우리도 놓칠 정도면은 일반 사용자들은 그냥 깔리는.
이건 진짜 모르게 알매니저가 혼자 깔렸습니다. 그래서 알매니저까지 삭제를 해주고 어베스트도 역시 깔 때 보면은 이렇게 브라우저 같이 깔겠느냐고 나오긴 해요. 근데 아무래도 무료 백신들은 깔 때 뭐를 같이 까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베스트는 장점이 프로그램에는 광고가 없어요. 알약은 사실은 켰을 때 여기에 광고 나오고 V3는 V3 프로그램 켰을 때 나왔는데 키면은 어베스트는 올라왔네요.
1%로?
얘도 한 2%쯤 올라왔다가 그냥 어베스트는 뭐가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지금.
어베스트.
근데 백신들이 옛날에 비해서 많이 가벼워진 것 같기는 해요. 8695.
86, 8695. 외산 백신들이 조금 문제가 있어.
얘도 예산인가요?
그렇지, 윈도우가 외산이지. 자, 노턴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노턴 사실 노턴을 마지막으로 앞둔 이유가 노턴이 괴담이 있어요. 삭제가 안 된다.
그렇다면은 노턴을 하기 전에 디펜더를 끈 상태에서 한번 해볼까요? 네, 노턴을 만약에 삭제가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아, 예. 디펜더까지 끄고 돌려보겠습니다. 만약에 끄니까 1% 딱 유지하고, 예, 먹는 것도 없습니다.
그렇죠. 더 안 올라가죠.
뭐.
맞습니다. 자, 한번 시네벤치 돌려보겠습니다. 일단 교통경찰이 없고 신호등이 없는 상태잖아. 이제 그냥 막 쭉쭉쭉 가는. 근데 물론 교통사고가 날 수도 있지.
무법지대 아닙니다. 그러면 얘는 이론상 9,000점을 점은 나와야 9,063점?
이거는 9,000점이 나와야지. 9,000점 나올 거야. 그렇죠. 나오죠.
됐다, 됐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8,954.
8,954. 자, 그러면 우리 점장님은 노턴을 설치해 주세요. 자, 우리 노턴 하는 동안 점장님 여기서 빼기 해가지고 좀 점수를 적어주세요.
빼기요.
8954 빼기 852. 윈도우 디펜더가 몇 점을 썼는지. 역시 외산들이 차이가 안 날 줄 알았는데 사실 차이가 나네. 노턴이 가장 많이 먹지 않을까. 물론 디펜더가 최고 많이 먹을 것 같고.
와, 이제 금난의 프로그램을 깔고 있네요.
이 SSD는 이제 감염됐습니다.
안 돼.
<laughs> 아유, 아유, 예, 익숙하신 분 나오셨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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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저 노턴 저게 옛날에 모든 컴퓨터에 다 깔려 있었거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떤 경로로 깔렸었지? 아, 메인보드 드라이브에 보면 저게 기본으로 노턴이 다
네,
네, 맞아, 맞아요.
있어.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설치를 하거든.
모든 회사 다 있습니다. 에이수스, 기가바이트, MSI, 에즈라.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노턴이 윈도우 디펜더보다 소스를 작게 먹고 성능이 더 좋다면?
바이오.
그러면 이제 또 얘기가 달라지지 않아요?
방어적인 성능이 뭐가 좋은지는 그거는 테스트하기가 좀 힘들지.
네.
노턴 한번 보자. 이제 내려가는지.
거의 안 먹네.
노턴이?
조용합니다. 지금 메모리도 엄청 적게 먹고 있어요. 막.
노턴이 그런 캐릭터가 아닌데요?
아, 시작, 아.
아, 아,
실행 안 시켰지. 노턴이 그런 애들이 아니야.
네, 좀 올라갑니다. 예, 1%는 안 나오고.
그래.
아.
아, 예.
노턴은 어떤 느낌이냐면 음주운전 단속을 할 때 보통은 냄새 딱 느낌 이상하고 그러면 물어보세요, 내려보세요 이렇게 하는데 노턴은 그냥
네, 하죠.
너 마셨.
<laughs> 야, 나
<laughs>
야, 일로 와!
무조건 내려.
이런 느낌.
돌려보겠습니다.
네. 가장 최고로 점수를 많이 깔아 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근데 이게 벌써부터 신기한 게 작업관리자를 옆에 계속 틀어놓고 보고 있었는데 아까 아무것도 안 틀었을 때는 진짜 99.5%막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 99%를 못 갑니다.
네.
점유율이 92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예상외로 선방했습니다.
몇 점인가요?
8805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트를 한번 지워봅시다. 우리나라 사용자 중에서 가장 많은 조합이 V3 알약을 두 개를 깔아놓고 쓰시는 이 조합이 사실은 가장 많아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서 박사님 V3하고 알약을 같이 한번 설치를 해주세요.
한 가지 재밌는 얘기를 해보자면 이제 깔다가 갑자기 컴퓨터가 뻗가면 어떡해.
<laughs>
뻗으면 지금 일단 V3 켜졌고요. 알약 같이 켜졌습니다. 아까보다 뭐가 많아졌네요. 디펜더에서도 다 띄워줘요.
세 개가 돌아가고 있다고?
알약 네, 돌아오고 있다고.
좀 느린 느낌인가요?
그렇게 높진 않아요.
네, 오, 느리가네.
V3가 일을 합니다. V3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8495. 아유, 100점씩 떨어지네요.
자, 어베스트 갑시다. 왜 죽어버렸네?
안 돼!
완전히 멈춘 거야? 아니면
멈췄습니다. 멈췄고 한번 리셋을 이번엔 켜질까요?
리부팅 한번 해보자.
좀 걸립니다.
일단 백신을 4개를 다 구동을 시켜야 되니까.
이게 옛말에도 사공이 많으면 배가 됐습니다.
<laughs> 있다고.
됐습니다. 작업관리자 켜서 화려합니다. 얘는 잘못하면 7000점대가 갑자기 훅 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럴 수도 있어.
90%를 못 넘고 있습니다 지금.
의미가 있는 테스트 <laughs> 결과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랄까. 몇 점 나왔어?
<laughs> 6900 나왔어.
6900?
예. 6960이 나왔어요.
자, 일단 처음 예상했던 대로 확실히 디펜더를 끄고 쓰는 게 컴퓨터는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점수가 나온 대로 봤을 때는 역시 어쩔 수 없이 윈도우 디펜더가 강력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모든 백신 프로그램보다는 더 많이 깔아먹고 있는, 그리고 의외로 국산 백신들이 덜 잡아먹고 있는.
네. 점수 순위대로 봤을 때는 사장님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 디펜더를 쓰는 것보다 V3랑 알약 같이 쓰는 게 점수가 네.
그렇죠. 차라리 디펜더를 끄고 V3나 알약을 하나 까는 게 더 좋다. 그럼 그렇게 하는 게 더 좋은 건가요?
디펜더를 쓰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기본 탑재가 되어 있기도 하고 무료이기도 하고.
기도 하고, 또 아무래도 윈도우의 업데이트하고 연동이 되는 부분이 있고, 하나를 굳이 써야 된다면은 디펜더를 쓰는 게 맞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네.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여러 개 까시는 거. 아까도 제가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어베스트 깔고 나서 재부팅 했을 때 바로 멈췄었거든요, PC가. 저희는 사실 어떻게 보면 운 좋게 구동이 됐는데 심하면은 이 상태에서 윈도우가 깨져버려서 그런 상태까지 가버리게 되면은 윈도우를 다시 깔아야 되는 좀 불상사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상황은 너무 자기적이지 않나요? 실제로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나요? 백신을 4개씩이나 설치하시는 분들이?
아유, 많습니다.
저희 아까 그 일반 은행 쪽이나 관공서 쪽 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면은 한 4개가 막 이렇게 깔리고 공인인증서 프로그램부터 해서 여러 가지가 깔리게 되는데 그런 것들까지 생각하면 사실 이게 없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관공서. 네, 네.
저희 실제로 AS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지금이라도 찾아보셔서 백신이 있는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지우고 디펜더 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혹시나 여러 개를 쓰고 계셨던 분들은 이거 보시고 지우시는 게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오늘의 결론.
백신은 디펜더로도 충분하다?
네, 그리고 의사를 많이 두지 맙시다. <laughs>
아.
그렇죠.
네.
자, 내 컴퓨터를 지키기 위한 백신들이 오히려 내 컴퓨터를 공격하는 바이러스가 될 수 있습니다. 꼭 필요하지 않다면 기본적인 디펜더만으로도 충분하지 않겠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